안녕하세요. 괴담공방에서 매주 수요일 저녁 9시 전해드리는 괴담라디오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이야기는 미스터리한 소문, 로어 괴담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소련 우주선 소유즈 1호는 발사는 성공했지만 착륙에는 실패했다. 승무원이었던 블라디미르 코마로프 대령은 돌아올 수 없는 사람이 되었다. 이상한 건 이 다음이다. 소련 정부는 우주선을 회수하는 팀 멤버로 어째서인지 생물학자를 기용했다. 게다가 추락한 삼림지대에선 그 후 3개월 동안 붉은 빛이 몇 번이나 목격되었다고 한다. 1995년 한국통신기술연구소는 놀라운 조사 결과를 발표했다. 전 세계 인터넷의 총 접속 시간이 모든 PC 유저 사용 시간의 120배가 넘는다는 것이다. 당시 PC 성능으로는 하나의 PC를 통한 인터넷 동시 접속이 불가능했다. 그렇다면 도대체 그 많은 시간을 접속한 존재는 누구였던 것일까? 엘리코라는 이탈리아 수학자가 0과 1이 동일하다는 수학적 증명에 성공했다고 한다. 그는 친구 앞에서 종이에 자신이 만든 공식을 써보이며 증명에 대한 설명을 시작했다. 이내 설명은 끝났지만 친구는 공식에 대해 이해할 수 없었다. 종이에 적힌 공식에서 눈을 떼니 엘리코는 어느새 사라진 상태였다. 다시 종이를 보려 했지만 엘리코가 쓴 공식마저 사라져 있었다고 한다. 1991년 군마현에 있던 건설업체 사장이 쇠약사한 채 발견되었다. 그의 일기에는 쇠약사의 이유가 적혀 있었다. 1년 전 사장은 자신의 비리를 알게 된 의원을 죽여 새로 만들어지는 건물 벽에 묻었다. 하지만 주민들의 반대로 건물의 철거가 결정되자 살인이 발각되는 게 무서웠던 사장은 주민들과 교섭에 나섰다. 하지만 주민들의 뜻이 완고하여 교섭은 결렬되었다. 결국 건물이 철거되었고 사장은 경악할 수밖에 없었다. 분명 자신이 묻었던 의원의 시신을 어디에서도 발견할 수 없었던 것이다.
18세기 오스트리아 카미라는 젊은 여성이 아이를 임신했다. 하지만 그녀의 남편이 될 남자가 갑작스레 행방이 묘연해졌다. 여자는 남자가 돌아올 때까지 아이를 낳지 않겠다고 결심했다. 그 후 수십 년이 지나도록 결국 남자는 돌아오지 않았다. 아이를 낳지 않은 그녀의 배는 계속해서 부풀어 올랐다. 끝내 남자는 돌아오지 않았고 카미는 그대로 죽어버렸다. 그리고 그녀의 배에선 노인의 시체가 나왔다고 한다. 일본 출신의 카메라맨이 러시아의 노보쿠즈네츠크에 있는 호텔에 투숙했을 때 이야기이다. 그는 러시아의 유명 호수를 촬영하기 위해 호텔에 묵고 있었다. 호텔의 창밖으로 호수를 관찰하던 그는 놀라운 것을 발견한다. 겨울의 엄청난 추위 속에서 한 청년이 호수를 헤엄치고 있었던 것이다. 좋은 피사체라고 생각한 카메라맨은 호텔을 나와 호수로 향했지만 어디에도 사람의 모습을 볼 수 없었고 두꺼운 얼음으로 덮인 호수만을 확인할 수 있었다. 마르세유에 있는 한 교회에는 악마를 가둔 상자가 있었다고 한다. 상자를 흔들면 덜컹덜컹하고 나무 구슬 같은 게 안에 들어있는 듯한 소리를 냈다. 1988년 미국 TV 방송국 리포터가 거기에 방문했을 때 교회 허가도 받지 않고 마음대로 상자를 열어버린 일이 발생했다. 하지만 상자를 열었을 때 그 안에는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았다고 한다. 스코틀랜드의 어떤 생물학자가 동물의 세포에는 유전자가 존재한다는 학설을 내놓았다. 세포가 분열을 할 땐 그 끝에 텔로미어라는 부분이 짧아져서 결국 사라질 때는 분열이 멈추게 되고 이것을 노화라고 부른다. 허나 둥근 링 형태의 유전자라면 텔로미어가 짧아지지 않아 생식은 할 수 없지만 이론상 늙지 않게 된다. 생물학자의 말에 따르면 확률적으로 그런 사람은 인류의 역사가 시작되어 지금까지 최소한 5명은 태어날 수 있었다고 한다. 그렇다면 그들은 지금 어디에 있는 것일까?
프랑스의 귀족 엘리엇 앞으로 9통의 생일 축하 편지가 보내졌다. 헌데 5통은 배송 도중 사고로 인해 분실되었고 3통은 행선지를 잘못 적어 닿지 않았으며 마지막 한 통은 보냈을 터인데 어느 사이엔가 되돌아와 있었다고 한다. 엘리엇은 생일 전날 사망하며 결국 생일을 맞을 수 없었다. 1994년 로마니아에서 오즈로라는 남자가 오른쪽 눈에 각막 이식을 받았다. 다음 해 그는 실종되었다. 실종을 조사하기 위해 그의 집을 방문한 경찰들은 기괴한 광경을 목격한다. 유리나 거울 같은 물체가 반사되는 것들이 모두 부서져 가루가 되어 있었다고 한다. 그리고 책상에서 그의 일기가 발견되었다. 일기에는 오른쪽 눈이 자신을 노려본다는 문장으로 가득 채워져 있었다.